흥미진진합니다. 와, 이거 에어프라이어 이거 진짜 좋은 건데. 자, 저는 이번에 보자기를 낼 거예요. 보자기를. 자, 가위바위보! 박효진 의원 축하드립니다. 박효진 의원님 축하드립니다. 두 장. 좋아요.
이제 연락만 한 번씩 한 번씩 하던 친구인데 이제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또 이렇게 인연이 될지 몰랐는데 네, 제가 결혼을 하게 돼서 네, big bird 덕분이기도 하고 네, 제가 항상 저희 가족 다음으로 제일 가족처럼 생각하는 네, 빅버드라 가지고 네, 다들 오셔서 축하해 주시고 네, 같이 사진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빅버드는 단체 사진 따로 부탁드렸으니까 네, 꼭 와서 사진 같이 찍어주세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 부장님도 많이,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안전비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까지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부터 big bird 출신이 아니고 다른 타 스쿨에 있다가 제가 비행을 이제 그만하려고 했는데 우리 조영근 스쿨장님께서 저한테 계속 일 년 반 동안 빅버드에 와서 같이 비행을 하자고 해주셔서 지금 올해까지.
회장 송진회장 겹쳐가지고 못 와가지고 너무 아쉽고 아마 첫 비행을 스물아홉에 했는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오십다섯 번째. <laughs> 그래도 뭐 꾸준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결과물이 있어서 다행이고 네, 제가 했는 것처럼 좀 기쁘네요. <laughs>
일단 국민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쁘신 가운데 멀리서 사천 와룡의 주관홍 회장님과
파이팅 하세요.
상금을 받은 상금입니다.
소감 없어요.
한마디 없어요.
자,
감사합니다. 야, 유청아 오늘 돈 벌었다.
이 위 김민규 상금 삼십만 원입니다. 일 위 김진의 상금 오십만 원과 트로피가 있습니다.
트로피까지.
자, 정면 보시.
삼 위 최유나 상금 십만 원과 상금 십만 원입니다.
유나 상 받는다고 옷 입고 왔구만 지금.
이 위 윤성호 상금 이십만 원입니다. 일 위 유청아 상금 삼십만 원과 트로피가 되겠습니다. 적극적인 비행 활동을 함으로써 타의 모범을 특별상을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 바뀌었는데. 경로우대상 이런 거 없나?
자, 잔 좀 들어주시고요. 자, 안전을 위하여 그러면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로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안전을 위하여!
빨리 끝내서 가위바위보! 오케이, 드디어 끝났네요. 자, 강지원 의원 축하드립니다. 스타벅스 기프티콘.